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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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laughs> 방송과 롤을 하게 됐네요. 반갑습니다. 이제 저번 시즌이 좀 재미가 없었어가지고 이 게임이 재밌어야 저도 재밌게 방송을 하는데 이게 재밌게 게임을 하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휴식을 즐기고 이제 새로운 시즌 돼서 돌아왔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일단 이번 시즌 그 바뀐 약간 기본적인 그 느낌이 원딜 nerf, bruiser nerf, mage nerf, 탱커 상향 이거라서 일단 탱커가 좋아지는 거는 당연할 것 같아. 람머스 입장에서 가가 패치는 버프인가요, 너프인가요? 아, 이거는 저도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일단 딱 정리를 하자면 초반 버프, 극후반 너프, 이제 이렇게 딱 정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초중반이 좋아지고 후반 캐리력이 좀 낮아진다. 그 대신 뭐 탱킹력이라던가 그런 거는 여전하니까 약간 팀이랑 좀 더 팀플레이를 잘 해야 될 것 같은 느낌, 후반에는. 그쵸, 람머스의 전성기가 빨리 오죠. 가갑 삼백 원은 진짜 크기 때문에. 아, 그리고 그 뭐야, 파카님, <laughs> 파카님 영상 제가 좀 옛날부터 자주 봐왔는데 그 <laughs> 람머스가 한번 나왔던데, 파카님 영상에. <laughs> 람머스 맛보고 깜짝 놀라시던데. 제가 직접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번 시즌엔 좀 열심히 게임을 돌려서 한번 만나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진정한 람머스가 뭔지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진짜 원콤 나는 람머스. 아이고, 왔구나. 잭스, 야스오, 징크스. 잠시만 잠시만. 자, 한번 바뀐 가갑을 맛볼 시간이 왔나? 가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왔구나. <laughs> 람머스 초식이 왔어요. <laughs> 룬은 들던 대로 들겠습니다. 신발에다가 삼중 물약. 가보겠습니다. 와, 잠시만. 근데 잠깐만. <laughs> 아니, 청갑옷 하나를 샀거든요? 하나를 샀더니 이 가시갑옷이 이천백 원밖에 남지 않았어. 말도 안 돼, 이건. 그리고 이거 뭐임? 여기에 왜 이 표시가 뜨는 거지? 신기하네? 아이템 대기 중. <laughs> 이런 게 생겼네? 아이템을 대기시켜 놓을 수가 있네, 이거. 와, 그리고 치속 들었어, 잭스. 잠시만. <laughs> 치속, 치속, 치속. 돌아온 치속 of legend. 치속 다 실험하고 있네, 사람들. 거기에 가갑을 넣으면 돼요. 어, 이미 아이템 대기 중. 아, 이렇게 대기 아이템을 교체할 수가 있구나. 이렇게 하면은 이걸로 되고. 오, 근데 이거 하면은 자동으로 이게 사지는 거예요? 어, 자동으로 사줘요? <laughs> 신기하네. 그건 좀 좋은데? 되게 편리해졌네. 일단 이번에 원래 모버 파밍 안 간 이유는 탈리아가 역buff를 할 것 같기 때문에 이제 그냥 라인에서 받아먹는 그런 느낌으로 갈게요. 어차피 가갑이 이제 빨리 뜨기 때문에 딱 가갑까지만 버티면 또 오버파밍은 자유로 갈 수가 있어요. 이제 가갑이 뜬 순간부터는 이제 라인 푸시하는 걸 절대 못 막기 때문에.
오, 시속? <laughs> 어, 비스킷 들었구나, 잭스야. 저 비스킷이 이제 마나 그 마나 채워주는 게 사라지고 체력을 잃은 체력의 십팔 퍼센트인가? 막 그렇게 엄청 많이 채워주더라고요. 그래서 비스킷이 좋아진 건지 안 좋아진 건지 잘 모르겠네. 뭐야, 잭스 텔 쓰고 왔어. 수학이나 사고 그냥 마파밍 하겠다는 마인드네. 근데 텔 빼둔 거는 되게 좋아요 지금.
적을 처
그냥 이러면 저만 텔 있어서 이제 저는 자유롭게 집을 한번 갈 수가 있는 거라. 오, 치속 터졌어. <laughs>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럽샷? 하면 게이득. 어, 안되네? 아쉽네. 그래도 텔이 있긴 한데 이게 죽다니. 치속이라 죽은 것 같은데? <laughs> 잠시만. <laughs> 뭐 하이템도 달라졌네 이거. 어, 근데 이거 잭스 집 못 가면 오히려 좋아요. 이래서 제가 저만 텔 있는 게 좋다고 한 게, 이러면 이제 잭스는 집을 못 가고 저는 이제 풀피기 때문에 오버파밍을 이러면 갈 수가 있어요. 딱 이 라인 쌓으면서 오버파밍 가면 될 것 같은데? 치속 좀 센 것 같은데 데미지가? 이게 착취 잭스면 쪼 데미지가 안 나오는데 잭스가 그냥 집을 갔네요. 이러면은 오버파밍 갈 수 있죠. 탈리아도 위치가 미드에 찍혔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인 다 타고 있죠? <laughs> 자, 포탑 골드까지 알뜰살뜰 챙겨주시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laughs> 자, 탈론 가나요? 론? 슉 넘어가서 평타샥?
적을
나이스. <laughs> 야스오 간다. 난, 난 집 가야 돼 얘들아. 와, 근데 벌써 사백오십 원 남았어. 원래 이게 칠백오십 원인가 팔백오십 원이 남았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사백오십 원이야. 너무 너무 좋은데? 다음 귀환 때 떠 무조건. 이러면 어시까지 먹어서 뺄 수 있나?
오랜만입니다.
아, 죽었네.
아군
이거는 앨리스가 먼저 올라와가지고 할 수 있나? 아, 근데 안 된다. 이거 탈리아 있어서 빼야 되면 한번 끌어주죠. 이거 저쪽으로 못 가게. 나이스. 이건 앨리스가 먼저 좀 잘 왔다. 잭스 근데 마나 또 다 썼고 이제 비스킷이 마나를 안 주기 때문에 유지력에서 이러면 좀 불편하죠. 근데 지금 나가면 안 될 것 같아. 이게 상대 세 명이 아까 top이었어가지고 이거 미니언 좀 버리더라도. 어, 탈리아 보였다. 아까 박은 와드.
까비 이 맞췄으면. 아, 근데 볼베라서 좀 <laughs> 잭스를 못 잡는다. 까비요. 딱 이거 하고 가시갑옷 사오죠? 야, 칠 분에 뜨네 가시갑옷이. 원래는 이제 빠르면은 팔 분, 이제 늦으면 막 구 분까지 가고 그랬는데 집 가면 자동으로 사지나요? 어, 안 사지는데? 나가면 사지나? 뭐야, 안 사지는데요? <laughs> 뭐임? 잠시만. 분명 사진다고 했는데? <laughs> 이거 예약 시스템 왜 존재하는 거지? 일단 다음 것도 예약 한번 해보죠. 자, 일단은 <laughs> 잭스는 이제 광휘의 검에 수학이나 들고 있는데 저는 가시갑옷이 나왔어요. <laughs> 세죠? 이게 방어력 계수가 아무리 너프를 먹었어도 초반에는 계수가 별로 그렇게 크게 상관이 없기 때문에 셉니다. 아프제. <laughs> 이렇게 슬슬 갉아먹다가 이제 킬각 보시면 되는데, 아니 데미지는 그렇게 크게 차이가 안 느껴지는데 그냥? 그냥 좋은데요? 아니 이거 완전 히트인데 그냥? 라인 클리어 속도 한번 봐볼까? 거의 차이가 없어요 체감상. 어, 뭐야 이거. 아니 서포 앨리스가, 아, 저마 까비요? <laughs> 아니 앨리스가 근데 잠시만, 구 분에 앨리스가 여기 왜 있어? 그리고 놀라운 점, 앨리스는 정글이 아니다, 서포터다. 서포트 앨리스의 구 분 로밍. 아, 그리고 이제 작쇼도 이게 하위템에 거인의 허리띠 생긴 거 되게 좋아요. 이것도 큽니다. 이제 작쇼가 항상 문제가 이제 천백 원 그거를 골드를 기다려야 되는 게 문제였는데, 이러면은 그걸 안 기다려도 되기 때문에 그 삼조끼 람머스 할 때 되게 좋아졌어요. 이러면 이 하위템 생긴 거가 그냥 돈 날리는 거를 방지해준달까? 그 구백 원짜리가 생기면서. <laughs> 화들짝? 다이브 가자고? 탈론까지 오면 가능. 괜찮아요. 전 안 죽어요 어차피. 아, 좋아. <laughs> 제압까지 매겨주면서 <laughs> 좋습니다. 이게 탈론이지. 야, 앨리스 또 왔네? 오케이, 갈게요 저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딸깍? <laughs> 야스오는 아주 좋아하는 람머스 영양 간식입니다. 아, 근데 일단 가가 빨리 뜨는 게 기분이 너무 좋다. 이거 진짜 크다. 이게 전성기가 한 템포 빨리 오니까 이게 스노우볼을 훨씬 빨리 굴릴 수가 있어. 가갑 싸진 거 체감 엄청 잘 돼요. 이게 그러니까 일 킬 먹고 시작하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어디를 막 어디 어딜. <laughs> 잭스님 <laughs> 안됩니다. <laughs> 람머스의 포탑 단속. 가자 가자 가자. 근데 딸 수 있냐? 안되죠. 멍청한 볼붕이. 어? 모르는 사람입니다. <laughs> 탈리아가 바로 왔네.
아군이
아, 근데 이게 볼리베어여서 잭스 못 따. 볼베로는. 잭스가 볼베 그 카운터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탈리아가 여기 있네. 탈리아가 내려가는 움직임이죠. 이러면 overfarming 해도 됩니다. 잭스가 막으러 올 텐데 어, 안 오나? 이제 못 막긴 하거든요. 어차피 혼자선. 뭐야 이거. 앨리스 또 옴. <laughs> 수고하십시오. 어? 아이고 플래시까지 쓰시고 아주. <laughs> 도움. <laughs> 아니 앨리스 진짜 미치겠네. 오케이 오케이. 이거 잭스 풀 뺀 거 되게 큽니다. 다음 교전할 때.
포탑을 파괴.
야, 일 코어 윤탈 뭐야. 이게 윤탈 야생화살 이템만 너프를 안 먹었거든요, 유일하게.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그냥 윤탈을 일 코어로 올리는 그 실험을 해보네. 저게 워낙 템이 안 좋았어가지고 혼자 너프를 안 먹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제 상대적으로 좋아진 느낌? <laughs> 좀 놀아줘. <laughs> 어, 좋습니다. 레벨 압도적 일 등. <laughs> 작쇼 이백 원 남았다. 와, 근데 진짜 템 뽑는 템포가 되게 빨라. 이게 왜냐면 가갑이 뜨는 순간부터 람머스가 이 파밍이 잘 되는데, 따, 따, 따. <laughs> 데미지는 여전합니다. 그냥. <laughs> 그 성장 템포가 딱 가갑부터 빨라지는데 그 가갑이 한 템포 빨리 나오는 것 때문에 작쇼까지 십칠 분에 떠버렸어. 분당 씨에스 아홉 개에다가. 어, 교전이 한번 일어나면 좋겠는데 지금 진짜 람머스가 센 타이밍이라 이거 이 라인 딱 먹고 이거 bottom 커버 어, 가줘야 되는데 끊기지만 않길.
전설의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차, 씨. 아, 약간 약해진 느낌이 있긴 하다. 이게 작쇼까지 뜨면은. 근데 그래도 센데? 그냥 원콤인데요 그래도. 아, 근데 볼베가 저기 있어서 이거는 더 하면 안 될 듯? 볼베가 그냥 top 미네. 근데 약간 그 뽕맛이 살짝 사라지긴 하는 것 같은데? 수호랑 놀면서 좀 실험을 해볼게요. 수호야 놀자. 수호 어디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따, 따, 따. <laughs> 저거 뼈방패 있는 데미지거든요? 뼈방패 한번 빼놓고 실험해보고 싶은데 저게 뼈방패가 데미지 한 삼백은 막아가지고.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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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laughs> 아이고. <laughs> 오케이, 확인. 오케이, 확인. 야스오 노플이요. <laughs> 여전하네요. 람머스는 오히려 좋아진 것 같은데? 진짜 미친 폭딜. 이거는 조금 낮아졌는데 그 대신 이 안정성이라던가 그 저점이 엄청나게 올라왔어 이거. 자, 그리고 템트리 아, 이렇게 한번 가보죠. 옛날에 가던 대로 쇠사슬 조끼에다가 이 삼조끼 템트리. 아이고, 팀이 계속 잘리고 있어 지금. 비상. 바론 칠수도 제가 시야 checking은 해줄게요. 탈론도 있으니까 더블유 키면 절대 안 죽어요 이렇게. 이거 와줘 와줘 얘들아. 나 진짜 오래 버티거든. <laughs> Oh my god.
Quadra kill.
제가 왜 여기로 더블유를 키고 들어간지 아시겠죠? 이게 상대가 대기할 거는 무조건 알았는데 무조건 있다는 거는 람머스는 이 더블유를 키면 방어력이 칠백이에요. 여진이 안 터져도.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냥 제가 딜 다 빨아주고 아펠리오스 그냥 궁 딸까. 아펠리오스 약간 그 이천이십 년 감성이었다. 아펠리오스 처음 나왔을 때 저 화염포 궁 쓰면은 그냥 애들 다 죽었는데 이렇게. 이게 윤탈 때문에 그런가 엄청 센데? 궁딜이 옛날 궁딜 그 느낌인데요? 잠시만, 팀 물렸다. 이건 지키는 텔 써주죠? 아이고, 맛있어 보이네. 반갑다 수호야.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람머스의 시대가 왔습니다. <laughs> 이십삼 분에 그러네요. 십육 레벨이네. 나 모임. 레벨 버그입니다. 이게 가시갑옷이 이 경험치 부스터예요. 그냥 경험치 부스터. 왜냐면 이제 미니언을 한 이 초 만에 밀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이 라크라는 거를. 야스오 지금 잔뜩 졸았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템 사올까? 이거 한번 괴롭히고 템 사오죠? 저희 팀 top 밀고 있으니까 그냥 여기서 시간 끌어줘도 되고.
적을 처치.
빼야겠다 이거. 못 들어오죠. <laughs> 플래시 잘 썼고. 슈? 자, 보인다 보여. 이렇게 징크스 노플 확인. 에라 모르겠다 그냥. <laughs> 머리끄댕이 한번. <laughs> 람머스한테는 포탑이 안 보입니다. 아 근데 진짜 좋아졌다 람머스. 그냥 이제는 일 렙 오버파밍 굳이 할 필요 없어진 것 같은데? 물론 하면은 더 좋겠지만 이제 안 해도 어차피 가갑이 빨리 떠가지고. 그리고 요새는 일 렙 오버파밍 막으러 많이 온단 말이야 사람들이. 근데 이제 그냥 라인전을 해도 이 팔 분대에 무조건 띄울 수 있다 가갑을. 딸깍 딸깍 딸깍. <laughs> 십칠 레벨이요? 이십오 분 십칠 레벨 이거 신기록 아닌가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메시 메시 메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laughs> 우후.
전장의 지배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슛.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아니, <laughs> 그냥, 그냥 깔아 뭉개버리기. <laughs> 탱커의 시대가 왔습니다. 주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어, 좋은데? <laughs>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야, 근데 데미지 너프를 먹어도 디피엠 천. Good.